안녕하세요. 가이든 태군입니다. 니쭈는 아침 되면 일어나라고 짖습니다. 활발하는 니쭈는 개구쟁이입니다. 태군은 다 필요없고 건강하게 크게 바람입니다. 오늘은 강아지들이 호텔이 많아 정신없이 기분이 좋습니다. 매번 오시는 손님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만나고 보고 해서 편합니다. 몇 번 만났다고 알아서 잘 놀고 합니다.
아, 오늘 진짜 개판이네. 아, 개부자다. <laughs>
검은색, 흰색 아이들은 누리가 아빠고 엄마는 숑이입니다. 분양해 가신 보호자와 한 번씩 사진, 영상 어떻게 지낸지 소통도 합니다. 소식을 들을 수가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강아지랑 놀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갑니다. 강아지 눈망울이 초롱초롱하고 깨끗하고 예쁩니다. 저희 집은 자율배식입니다. 단점, 사료가 금방 떨어집니다.
누리씨, 누리씨, 이리 와보세요. 이리 오세요. 누리씨. 비가 많이 오네.
구독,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